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계속 어, 오늘 삼월 삼십일일 부활절이 오기까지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에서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걸어갔던 길을 시대별로, 시간별로 똑같이 걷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다음에 그 근처에 가셔서 제자들을 삼는 장면이 나왔고, 어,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 이 장에서 그 이후로 이루어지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 이후로 이루어진 사건에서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것, 그리고 성전에 가시면서 성전을 깨끗게 하신 그런 두 가지 사건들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적을 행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을 중점적으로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전체를 하지만은 어, 그래서 그 중에서 일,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화면에 보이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한번 교독을 해보겠습니다. 십팔 절에 제가 먼저 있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다 같이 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다음 장에 넘겨주세요. 제자들이 그를 믿었다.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데 표적을 통해서 믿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신지 믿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말씀은 이 장은 세, 세 단원으로 되었습니다. 가나안 혼인잔치의 이야기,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고, 또 예수님이 많은 이적을 행하는데 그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신다. 세 가지로 있습니다.
가나안 혼례 보면 사흘째 되던 날 이렇게 시작됩니다. 일 절에 여러분들이 어제 일, 지난 주 예배를 잘 기억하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베다니에서 갈릴리로 가시다가 빌립 보고 나를 따르라 했고, 빌립이 나다나엘을 데리고 와서 제자가 되었습니다. 나다나엘은 이후로 이제 성경에서는 어, 바돌로매라는 이름으로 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사흘째 되던, 그러니까 이 지역이 아직 갈릴리 가나 지역인데 대략적으로 어, 빌립과 나다나엘의 고향 지역, 그 지역에 있었고, 어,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있고, 예수의 어머니가 원래 거기 참석했습니다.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다. 이스라엘의 이 결혼식은 거의 종교의식처럼 신성시합니다. 대단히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결혼식 행렬, 이제 신랑이 이제 어, 신부를 데리러 가기 위해서 가는 그 행렬, 그리고 장례식 행렬에 사람들이 보면은 어, 거기에 낯선 사람들도 결혼식 행렬과 장례식 행렬은 다 참석해야 됩니다. 다 따라가야 됩니다. 그것이 갈례였습니다. 그래서 결혼식 전에, 결혼식 때 지금 예수와 그 제자들이 혼례에 청함을 받은 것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근처에 있으면 결혼식 참석하라고 권유하고 또 참석하는 게 예의입니다. 그 의미를 나타냅니다. 삼 절에 보면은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결혼식이 신성시하고 대단히 중요한 행사인데 포도주가 떨어져서 아마 이 결혼식장이 상당히 좀 당황스럽고 수군거리고 뭐 이런가 하는 그런 어떤 어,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을 일은 만무합니다. 그 전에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표적을 보여주셨어도 표적이 아니라 여러 어, 특별한 어떤 이적 속에서 탄생한 것을 알았어도, 그래서 예수에게 마리아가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는 것은 또 어, 말하는 것은 아마 예수님이 지금까지 자라면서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아들 예수한테 얘기했을 때 다 해결이 됐을 거 돼서 이제 뭔가 해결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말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머니 마리아, 마리아는 아, 나를 초청해 준 것에 대해서 이 결혼식 이쪽에 속한 사람들에게 감사해서 어, 예수가 뭔가를 해주면은 나도 거기에 대한 마땅한 보답을 해주겠다 하는 그런 어떤 의미에서 말을 했습니다. 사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상관은 관계와 같습니다. 나와 무슨 관계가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들과 어머니에 대하고는 좀 어색하죠. 어머니란 그러고 여자였는데, 그래서 무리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보통 관례적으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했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때가 이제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해서 아직 열두 제자가 아니라 몇몇의 제자를 데리고 아마 고향으로 그 원래 태어났던 집에, 태어났던 집이 아니라 살던 집에 있어서 어머니 마리아에게도 소개하고 이제 공생애가 막 시작되고 집을 떠나야 되는 단계에 있습니다. 마리아 어머니도 이제는 아들 예수가 아니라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발전하는 그 막 출발의 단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구별을 하셨습니다. 나의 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제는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분명하게 우선순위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분명하게 주장했지만은 그렇다고 그 어머니의 뜻을 거절하거나 또 아니면은 집을 완전히 떠나서 우리도 뭐, 뭐 큰일 하면 집을 완전히 떠나고 독립운동하듯이 신앙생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계속 어머니, 육체의 어머니로서 그 십자가에 지실 때 십자가상에서 요한에게, 이 오늘 요한복음 쓴 요한, 사도 요한에게 너의 어머니다, 내 어머니다 하고 부탁할 정도로 육체의 어머니에 대한 생각을 끝까지 그에 대한 책임과 그에 대한 도리를 다 하셨지만은 영적인 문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문제에서는 단호하시고 분명하셨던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만 살고 영적인 일들만 한다고 가족관계 또는 뭐 다른 관계를 등한시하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보는 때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예수님 십자가에 지실 때도 자기의 어머니를 생각하고 사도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겼습니다. 우리는 더 열심히 신앙이 깊을수록 가족을 더 돌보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행하는 것은 그 가족관계를 떠나서가 아니라 그것에 충실하면서도 더 우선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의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오 절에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들을 많이 믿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보다는 뭔가 특별하고 아마 지금까지 생활하면서 이 아들 예수에게 뭘 맡기면은 문제가 되면은 많이 해결이 됐던 것 같습니다. 육 절에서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어, 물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어, 물이 있어야 이제 그쪽엔 바람 불고 사막 기후입니다. 손도 씻고 뭐 이렇게 발도 씻고 이렇게 정결하게 해서 어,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홉 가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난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자, 예수님이 이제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면서 어머니와 관계도 새롭게 하고 이제 시작하시죠. 물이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상징합니다. 물은 정결의식을 따라서 갈래에 따라서 장로들의 유전, 율법이 지배하던 구약시대라면 그것을 상징한다면 포도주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새 언약, 우리가 예배 끝나고 이제 어, 성찬식을 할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새 백성, 새 하나님의 나라, 새 그리스도의 나라가 그리스도 안에서 직접 도래한 새 시대를 상징해 줍니다. 포도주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 우리가 거듭나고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자, 뒤에 말은 어, 그 당시 갈래에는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냅니다. 결혼식이 워낙 길기 때문에 좀 취하면은 뭐 무슨 맛인지 잘 모르죠, 사람들이. 그럴 때 좀 수준 낮은 포도주를 냅니다. 근데 어, 지혜롭게 이, 이 혼례의 신랑 이쪽 사람들은 어, 나중에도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냈다 하고 덕담을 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것에서 십일 절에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제자를 삼고 처음 한 표적이죠. 기적을 말합니다. 그의 영광을 나타내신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표적을 행한 이유가 무엇인지가 나타납니다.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좋은 말씀을 하시고 한 것은 궁극적으로 십일 절에서 표적을 나타낸 기적은 그의 영광을 나타내셔. 그가 누구인지, 그의 영광은 그분의 인격의 모든 것을 말합니다. 아, 예수님이 이러신 분이구나. 그를 믿게 하기 위함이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십이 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제자들과 함께 금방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니 거기에 열흘나 계시지 아니하시며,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되 우리는 우리와 함께 있었던 원래의 직업, 우리와 함께 있었던 원래의 형제 자매 친구 관계가 오히려 더 성실하고 더 적극적이고 더 충실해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여자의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니라. 그러면서도 어, 자기가 그 하나님께 받은 소명, 영적인 것과 나머지 것이 충돌할 때는 이렇게 단호한 입장에서 말씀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이제는 다음에 보겠습니다. 성전을 깨끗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세 번 삼 년 했다 하는 것은 유월절이 올라간 횟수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유월절은 일 년에 한 번 있는데 처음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세 번째 올라가실 때는 십자가를 지셨죠. 그래서 보통 공생애가 삼 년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성전 안에 이제 성전이 여러 방이 있는데 처음 들어가는 문에 이제 제 멀리서 오는 사람들은 이 성전에 들이 짐승들을 사가지고 거기까지 데려오기 힘듭니다. 그래서 거기서 즉석에서 팔아, 파는 데가 있습니다. 성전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우리도 헌금할 때 돈 바꾸는 사람들이 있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것을 여기서 가지고 와라. 내 아버지의 집은 그리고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자, 예수님이 성전에서 이렇게 매매하고 성전이 아버지의 기도하는 집인데 그 용도가 아닌 이렇게 어, 더럽힌 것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성전에서 양과 소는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돈은 엎으셨습니다.
이 소와 양의 짐승들, 돈 바꾼 사람들이 손해보는 건 없죠. 소와 양을 쫓으시고 돈을 엎었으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비둘기 파는 사람한테서 비둘기를 엎어버리면 날아갑니다. 예수님께서 파는 사람들에게는 알로하셨습니다. 이것을 가져가라. 예수님은 어, 책망을 하실 때도 그 상태를 보고 이렇게 책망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볼 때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그를 삼키리라 하면서 기억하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성전에 관리는 레위인들이 하고 성전을 또 지키는 병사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사두개인들이 해서 그때 지배 세력이었고 지금의 어떤 경찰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게 권위가 따로 있는데 네가 왜 이렇게 하느냐. 무슨 표적? 아까도 나왔죠. 표적이. 가나안에서 물이 포도주로 된 것을 이 표적을 보고 그의 영광을 보고 예수를 믿었더라, 제자들이. 이때 표적은 기적은 아니고 표시입니다. 그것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그것을 말합니다. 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실제로 앞에서 얘기했던 헤롯 대왕이 죽을 때 이미 죽었지만은 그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고 아직도, 아직도 미완성에 있는 성전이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의 육체를 가리켜 하신 것이라. 예수님이 성전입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입니다. 예수님 속에서 이제는 새 시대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께 나가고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성전이 예수님 몸 스스로였습니다. 예수님 자체였습니다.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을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십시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자기 자신 말씀을 믿었더라. 부활하신 다음에 아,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예수님이 성전이었구나. 그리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표적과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사역은 그 당시 제자들이 곧바로 믿기도 했고 나중에 성령이 임하였을 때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셨을 때 아직까지도 잘 믿어지지 않았던 것들이 부활과 십, 어, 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성취된 이후에 이제는 그것을 믿게 되었다는 모든 표적은 이 성경의 전체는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분이 누구신지를 믿기 위해서 쓰였다. 이것이 중요한 점을 갖습니다. 다음 장면으로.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맨 마지막 절 보십시오. 자, 많은 표적을 행해서 미리 그의 이름을 믿었다 합니다. 이십오 절에 어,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여러분이 성경에 보이는 것과 똑같은 포맷입니다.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변하듯이 자연 법칙을 벗어나는 능력을 가지셨고 사람 속에 있는 것을 다 아셨습니다. 여러분들 속에 지금 아마 이곳에 임재하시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면서 어떤 마음, 어떤 생각하는지 다 아십니다. 똑같이 지금도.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자연 법칙을 벗어나고 심리를 벗어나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이것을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가나에서 어, 물과 포도주를 바꾸는 첫 표적을 행하죠. 그리고 예수님이 성전에서 깨끗하게 하고 장사를 못하게 했을 때 유대인들이 무슨 표적을 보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표적이 계속 이어지죠. 그리고 유월절에 예수님이 계셔서 그의 행하시는 많은 표적을 보고 그를 믿었다. 이 표적은, 그리고 요한복음 끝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다른 표적도 많다 그러죠. 많이 행하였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자, 옆에 굵게 그리고 뭐 비스듬하게 써놓은 글자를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또 너희로 믿고 그 힘입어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에게 준 중요한 의미입니다. 하나님 제자들의 표적을 보고 그 영광을 보고 했죠. 십일 절에 위에 보면 그 영광을 나타내죠. 예, 요한복음 처음 시작할 때 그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을 밑에 성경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십팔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거한 가운데 거하시며, 가나안 땅에 가셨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그 예수님이 어떠라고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는, 제자들이 그 영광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다라 했던 그 영광입니다. 우리는 제자들의 증거를 통해서 그의 영광, 그의 영광을 봅니다.
그것이 어떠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십팔 절 말씀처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 본 사람 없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없습니다. 예수님은 원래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어요. 영원히 함께 있었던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그를 보는 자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의 성품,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고 어떻게 이렇게 사랑이 풍부하고 은혜가 풍부하고 어떻게 이렇게 공의로우신가, 우리가 그것을 느낀다고 그것을 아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도들의 증거에 의해서 말씀을 통해서 지금 그의 영광을 봅니다. 그래, 그 영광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를 충만한 영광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 어, 하나님 안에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분이구나. 이것을 아는 때 밑에 우리가 함께 봉독했지 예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도 믿게 하고 이 믿음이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합니다. 생명을 얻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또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를 드러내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우리가 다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 안에서 기뻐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